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월 이일 매일의 묵상 통독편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성경을 통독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뜻을 삶 속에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통독 본문은 느헤미야 삼 장에서 사 장까지입니다. 먼저 오늘 통독 범위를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시작됨을 알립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부분을 건축하기 시작하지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을 시작으로 제사장, 평민, 상인, 금세공업자, 지도자 등이 함께 일합니다. 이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혼자가 아닌 공동체가 함께 섬길 때 완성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계속된 느헤미야 사 장에서는 성벽 재건의 방해와 대적의 위협이 있음을 보여주지요. 산발랏과 도비야가 그들을 조롱하고 박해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기도하며 성벽을 계속 쌓아갑니다. 적들의 공격 가능성이 높아지자 사람들은 한 손에는 도구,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성벽을 쌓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범위를 통독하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은 느헤미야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을 때 느헤미야는 탄식하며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행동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왕에게 허락을 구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성벽 재건을 계속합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도 마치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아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방해하는 대적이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일을 하면 모든 것이 술술 풀릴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면 방해 역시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이 방해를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묵상하고 싶은 것은 그들의 손에는 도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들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감당했다는 뜻이지요. 성벽 재건은 이렇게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함께 힘을 합쳐 자신에게 맡겨진 구역에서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성경은 백성이 마음을 다해 일했다라고 하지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가정, 직장 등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부르심들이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라도 중요하지 않은 부르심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곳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모로서, 학생으로서, 자녀로서, 직분자로서 다양한 모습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손에 도구를 들고 충성되이 이 부르심을 살아내는 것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에 성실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 재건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묵상하고 싶은 것은 성실함과 함께 영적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절반은 일하는 동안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실제로 창과 방패와 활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무기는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려면 바빠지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시험이 찾아옵니다. 영적 공격은 이렇게 반드시 우리를 찾아오지요. 그러나 우리는 이런 조롱 앞에서도 말씀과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바빠질 때마다, 낙심이 찾아올 때마다, 실패감이 들 때마다 오히려 이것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말씀을 의지하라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과 같이 우리의 삶은 폐허가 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회복하시고 조롱과 방해 앞에서도 말씀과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인생을 다시 재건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을 재건할 수 있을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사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한 손에 도구를 들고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그러나 세상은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도와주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시고 어떠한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이 성벽을 쌓았듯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삶 속에서 성실함과 믿음을 함께 붙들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재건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